처음에는 삼십 초에 공격력 증가 없었고 하급 생명력 물약 있죠. 생명력 물약이 조금 더 덜 찼고 어, hitbox도 작았어요. 그러니까 hitbox가 조금 해가지고 안 먹어져요, 잘. 그리고 나서 계속 그렇게 단계적으로 업그레이드 하다가 야, 진짜 이래도 안 쓰냐? 하고 마지막으로 한 게 줄진 학평님 줄진 이십 레벨 액티브 스킬로 스택 열 개 소모해서 총 공격력 오십 퍼센트 오 초간 증가 생기면 어떨까요? 나 이거 어디서 봤는데 막 이거 영웅 공작소 이런 데서 좀 본 거, 좀 본 거 같은데? <laughs> 죄송하지만 그런 당신에게 전, 주는 선물, 깜짝 선물. 아, 깜짝 선물이나 받으시라고. 어? 더 놀라운 사실, 이게 왜 깜짝이냐? 튕기는 거엔 스택이 안 쌓이고 그 스택 적용도 안 됨. 너무 놀라요. 그래서 깜짝 선물이에요. 이게 딱 이거 찍어보고 써보면 놀라. 깜짝 놀라. 우와 씨, 이게 말이 되나? 이게 이십 레벨 특성인가? 깜짝 놀라요, 이거 찍어보면은. 그래서 깜짝 선물. 스택도 안 쌓이고 적용도 안 돼요. 여태까지 쌓은 스택 적용도 안 돼, 데미지가. 깜짝 놀라요. 아군들도 이거 보면 깜짝 놀라요. 이, 이 새끼 미쳤나 하면서. <laughs> 특성 이름 잘 지었어. 그에 비해 우리 황레이메인 백 퍼센트 데미지로 적 뒤에 있는 애들 부채꼴로 싹 다 맞음. 킹레이메인. 이게 이십 렙 특성이다. 이게 이십이다. 관문 때리면은 그 관문 뒤에 있는 애들까지 싹 다 맞습니다. 팍팍팍팍 하면서. 깜짝 선물 똑같은 성능에 일 레벨에 있으면 찍냐고요? 찍겠습니까? 저거, 저거 일 레벨 줘도 안 찍는다니까요, 저는? 저거는 스톰 스타우트 윈드의 가문 비밀 양조법인가? 그거 당해야 돼요. 예, 이거, 이거. 이거 이십 레벨에 이 퍼센트였나? 근데 일 레벨 삼 점 오 퍼센트로 내려왔어요. 그러니까 찍잖아요. 일 점 오였어요? 이 퍼센트 아니었어? 더 구렸네? 근데 사실 이거는 이 스톰 스타우트 가문 비밀 양조법은 그래도 커버할 수 있는, 그러니까 아, 이래서 이렇게 했구나 라는 게 있어요. rework 전에 이 이십 렙 일 점 오 퍼센트일 때는 W가 이 스택이 됐어요. 특성을 찍, 어떻게 찍느냐에 따라서 거기에 이게 원거리가 됐어요. W가 원거리. 요 특성 트리가 있었어가지고 W를 멀리서 이렇게 폭폭 치면서 체력을 회복할 수 있으니까 이제 그거랑 같이 쓰라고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아무리 봐도. 그거 아니면은 필요가 없으니까. 근데 이, 이 특성을 안 가고 보통은 이제 Q 특성을 갔죠. Q 특성이 기본이었어요. 일단 이 원거리랑 W 이 스택이 없어지면서 일 렙으로 내려와서 이제 삼 점 오 퍼센트가 된 거죠. 근데 그걸 감안하더라도 이거는 잘못 만들어진 거죠. 그 rework 전에는 이십 레벨에 일 점 오 퍼센트씩 채워서 뭐합니까? 그럼 스톰 스타우트 양조법처럼 진짜 개구렸다가 좋아진 거 특성 뭐 있을까요? 이거만큼 극단적인 애 없었던 것 같은데. 루비도 좀 그런 편이긴 하죠. 이거 이게 참고로 처음에는, 처음에는 삼십 초에 공격력 증가 없었고 하급 생명력 물약 있죠.
만나서 반갑네.
생명력 물약이 조금 더 덜 찼고, 어, hitbox도 작았어요.
혹시 거기서 검은
그러니까 hitbox가 조금 해가지고 안 먹어져요, 잘. 그리고 나서 계속 그렇게 단계적으로 업그레이드 하다가 야, 진짜 이래도 안 쓰냐? 하고 마지막으로 한 게 쿨 타임 십오 초. 이게 왜 레전드였냐면은, 아, 십 초였어요?
혹시 거기서 검은 버섯을 찾는 게
야, 십 초였네? 여기 내가 유튜브도 올려놨네. 십 초가 된 루비 특성. 십 초가 된 루비 특성! 바닥에 물약이 <laughs> 말할 새가 없이 가득하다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십 초가 된 게 왜 사기였냐면요. 원래 이 보석이 지금 세 개잖아요. 사파이어, 루비, 에메랄드.
혹시 거기서 검은 버섯을 찾는 게
그래서 삼 보석 중에 그 이 보석 체제였어요, 원래는. 왜? 이 보석 체제면은 더블유 한 번에 보석 한 번. 이게 가능했어요. 그러니까 더블유 한 번에 에메랄드 한 번, 더블유 한 번에 뭐 사파이어 한 번, 이런 식으로. 근데 루비가 일, 이십 초가 되고 나서는, 아니, 그러니까 일 더블유에 일 루비가 됐어요, 그때는. 그래서 루비가 끊임없이 나가요. 좀 더 극단적으로 말하자면은 호라드림함 자체가 기본적으로 루비가 달려있어서 나가요. 그 정도 급이었어요. 이게 십이 초인데 그 가까이 있으면은 오십 퍼센트 빨리 감소하잖아요. 그래서 그 조금 더 쿨 타임 기다려야 되긴 하는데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의 십 초대라고 보시면 돼요.
혹시 거기서 검은 버섯을 찾는 게인가?
거의, 거의 십 초 안팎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한 번에 루비가 계속 나갔어요, 루비가. 그래서 너무 사기였죠. 데커드 자체가 일 레벨, 칠 레벨 다른 특성들이 안 좋은 게 아니었거든요. 이 현장 답사를 쓰고 루비를 쓰면은 또 기술 위력이 올라가면서 루비 생명력 회복량이 또 늘어나고 이런 식으로 또 연계가 또 됐기 때문에 그때가 이제 데커드 레전드였죠.
본 적이 있는. 아, 그냥
야, 그래도 잡히긴 한다, 금요일.